배관뚫는 아빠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배관뚫는 아빠입니다. 지금 밤 열두 시 사십 분쯤 됐고, 어, 통영의 죽림에서 어, 갑자기 욕실 하수구가 막혀가지고 지금 물이 안 내려가서 좀 급하게 요청을 해주셨습니다. 음, 좀 급하고 이제 각 그 개인 사정이 있다 보니까 내일까지 좀 기다리시기 힘들고 해서 음, 음, 또 저한테 연락을 주셨네요. 한번 가서 확인해보고 또 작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아, 새벽에도 막 하고 하시는군요.
어, 할 수 있는 것만요.
아,
왜냐면 다른 집에 피해주는 거는 좀 못해요. 이거 문을 좀 닫아두시는 게 소리가 그래도 총 소리가 좀 나거든요. 저 나가고 물을 틀었어요.
예, 이제 요 위에 좀 뿌린다.
아, 그죠.
네.
아까 전에 저 정도는 안 차 있었는데,
맞아, 맞아.
일단은 보통 욕실이 석회 때문에 막히는 경우가 많은데 지금 당장에는 제 느낌상은 석회는 아닐 것 같고, 음, 안 맞아.
네.
와, 뭐가,
너무 많이 들어왔어요.
아, 뭐가 딱딱하고, 뭐가 딱딱한 게 막 올라오는데, 그치? 음식물 같은 것도 있고, 이거 톳, 톳 같은 그런 것 같은데 음식물이 좀 많이 들어가 있네요. 이거 보시면 이런 것도 미역 같은 거고, 이게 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다 음식물처럼 일단 보이고요.
음, 네.
밥알, 밥알 보이시죠?
네네네.
뭐야 이거? 왜 여기, 여기다가 음식물을 혹시 버리신 적 있으세요?
저기요. 아, 여기다가는 버린 적 없어요.
이것도 음, 하여튼 뭐 저 비닐 같은 것도 좀 들어가 있는 게 좀 이상하네요.
네. 네, 네.
일단 여기 근데 트랩이 있으면 어차피 내시경으로는 확인이 안 되고, 보통 여기 이런 데는 밑에 이렇게 열고 닫고 있게끔 돼 있고 칸막이처럼 돼서 물이 내려갔다가 이렇게 올라가서 빠지는 트랩이 있거든요.
네.
걔가 있으면 이제 보통 위에서는 확인이 잘 안 돼요.
밑에 상가 쪽에서 이제 천장으로 봐야 돼요.
어, 트랩이 없네요. 근데 야, 한번 신발이 좀, 야, 한번 신발이 좀. 이게 지금 배관 속으로 좀 들어온 거거든요.
네.
지금 머리카락 뭐 벽에 묻어 있는 거 뭐 이런 거는 오케이.
네.
싱크대 물 한번 들어보시겠어요? 왠지 여기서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여기 혹시 따로 베란다가 있어요?
아니면 저기 세탁 세탁 다 나와.
아, 아니다. 이거 나오네요. 이제 나오네요.
네.
여기 보면 보시면 여기 이게 쭉 가다 보면 왼쪽에 구멍이 하나 있거든요.
네, 네, 네. 네, 네.
방금까지 안 나오다가 지금 물이 없었는데 싱크대 이제 한참 있다 물이 나오기 시작해요.
네. 네.
네. 그리고 일로 가면 이제 밑으로 쭉 떨어지는 거. 아, 여기가 문제가 많네. 뭐 보시면 지금 뭐
이게 싱크대 쪽이죠, 거의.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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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건 뭐예요?
음,
파란 색깔, 뭐 밸브 같은데?
약간 하여튼 뭐 들어가면 안 되는 게 지금 들어가 있는 거고. 어, 이거를, 야, 일이 커지네. 하, 지금 물이 떨어지고 있는데, 예를 들어서 많은 양의 물이 들어가면
차, 차버리는 거죠.
여기서 이제 빨리 못 내려가니까.
네.
근데 여기에서 이제 서서히는 또 빠지고 아주 서서히 미세하게 틈이 다 있을 거잖아요, 조금씩.
네, 네. 네.
그 사이로 이제 빠져들어갈 가능성이 높고. 야, 애롭다. 이거를
이게 뭐지?
지금 생긴 걸로 봐서는 약간 싱크대나 이런데 아니면 여기 이런데 뭐 꽂아두는 그런 것 같은데, 필터 같기도 하고 샤워기 필터 같은 거. 정확한 건 뭐 지금 알 수가 없고, 문제를, 문제는 얘를 빼낼 수가, 아, 이게 트랩이 있는 자리도 아니고. 그러니까 여기 위로 지금 음식물 같은 거나 뭐 이제 그런 것들이 찌꺼기가, 예, 차이면 또 막히는 거예요.
차버리면.
이제 막혔다가 또 조금 구멍이 생기면 또 내려갔다가.
아, 이 앞에 뭐 실수 두 번이나 나왔거든요. 싱크대 쪽으로.
그러니까요. 아, 애롭네. 이게 지금 조금 골치가 아픈 게, 일단은 얘만, 얘는 크니까 기니, 길어서 이제 못 내려가고,
네. 나머지 찌꺼기들은 지금 다.
찌꺼기들은 이제 쓸려 내려가고.
약간 샤워기 필터 같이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 흰색 요즘에 막 그런 거.
네.
야, 이거를 밑에 트랩이 있으면 빼낼 건데 트랩이 없어서 이거를 집게, 집게도 길이가 너무 길고 사 미터, 거의 한 삼 미터.
여기서 하면은 길이가 안 되는 거죠. 싱크대 쪽.
거기서 해도 어차피 예, 길이 문제보다는 이게 이 사이즈가 얘를, 야, 이걸 집어낼 수 있냐가 그것도 문제고,
똑같아요. 아.
차라리 트랩이 있으면 밑, 이게 트랩 같긴 한데, 이거 밑에 집에서, 밑에 집에서 이제 이 집 여기 나가는 그 배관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네. 네네. 네.
거기 위에 보면 이제 이런 점검구가 있어요.
네.
그럼 그걸 이제 열어가지고 밑에 돌릴 수 있거든요.
네.
걔를 돌리면 얘가 쏙 그냥 뺄 수 있어요. 지금 보시면 제가 말씀 트랩이 여기 있어요.
네. 네.
보면 이렇게 칸이 있죠, 이렇게.
네.
이 칸이 있는데 이게 이제 그거고, 그 다음에 요 밑에 지금 검은색 보이실랑가 모르겠는데 이 테두리 검은색, 아, 밑에 이 검은색이 이제 바닥이에요.
네, 네.
동그란 뚜껑이에요, 뚜껑.
네.
뚜껑이 있고 이게 칸막이가 있고 뭐 여기 물이 이렇게 빠져나간단 말이에요.
네, 네.
지금 이 트랩까지 내려갔어요.
네.
이 트랩에서 열기만 하면 얘를 뺄 수가 있거든요.
네.
음, 그럼 되게 간단한 일인데 여기서 끄집어내려면 너무 힘들 것 같고, 얘가 생긴 것도 뭔가 잡아, 잡, 잡을 수 있게끔 <laughs> 생기지가 않아서 음, 길이도 한 삼 미터 정도는 들어갔고, 어, 이쪽에서 대략적으로 한 이 점 오 미터 정도를 가요.
그쵸. 네네. 네.
거의 한 삼 미터?
네네.
삼 미터 정도 가서 떨어지거든요.
네.
그럼 여기서 하나, 둘, 어, 한 현관문 정도 되는 그 정도 위치에 밑에 집에, 밑에 집에서 위에 뭐 열어가지고 이제 빼내면 간단해요. 근데 이제 이 시간에는 그걸 할 수가 없으니까 일단 제가 이 상태에서 한번 그래도 빼보고, 그러니까 그냥 당기만 보고, 음, 안, 뭐 조금만 해보고 안 되면 그냥 그렇게 하고.
그렇죠. 네. 네네네.
음.
아, 그리고 집게 같은 게 쓰다 보니까.
아니요, 아니요. 집게가 지금 제 거가 하필 지금 앞에 대가리가 고장이 나서 지금 그걸로는 안 되고 그냥 한번 빨아당겨 보려고요, 한번.
아,
그러니까 어쨌든 기본적으로 원인은 어, 음식물 뭐 그것도 있겠지만은 저 필터가 있다 보니까 음식물이 어, 잘 못 내려가고 그냥 저거 한 거고.
네. 네네네. 네네.
아이씨, 이게 열려 있었구나.
아, 압이 안 차서 <laughs> 꼼짝도 안 하네, 이 시기. 근데 아이씨, 이까지는 왔거든요.
네.
쬐끄만, 쬐끄만 접시 같은 거 없죠?
접시요.
쬐끄만 접시 아니면 뚜껑 같은 거, 플라스틱 뚜껑이나 쬐끄만 동그랗게. 어, 그거요. 그거 한번 줘보시겠어요? 왜냐면 요, 여기 배관을 막으면서, 막으면서 해야 되는데, 아, 지금 막을 만한 게, 아, 이거 안 되겠다. 이건 너무 커요.
어.
어, 해볼게요. 어, 이게 나을 것 같다. 싱크대 배관 쪽만 지나쳐 오면은 빼기가 수월 것 같은데.
네.
어, 느낌이 온다. 막! 아, 맞네.
헐, 이게 뭐지?
맞네요. 이거 필터, 필터. 요거 샤워기 필터.
헐.
요거 안에 들어가는 거.
저거랑은 사이즈가 안 맞는 건데.
어, 일단 뭐 언제 들어가는지는 말 수가 없지, 일단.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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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응, 지금. 아, 계속 뺐다, 씨.
고생하셨습니다.
잠깐만요. 일단 안에 계속 한번 확인만 해보고 물 계속 틀어놔 주세요. 물 계속 틀어놔 주세요. 오케이, 여기가 아까 전에 이제 말씀드린 트랩인데 시커먼 거 보이죠?
네네, 네.
제가 뚜껑이에요.
네네.
뚜껑이 이제 우리 반대쪽에서 보고 있는 거고 고무 패킹이거든요. 아, 여기서 원래 여기 지금 여기서 보면 물이 여기서 고였다가 나가잖아요.
네.
이거는 정상적인 거예요. 이게 있는 이유가 이제 물이 저렇게 고여 있으면 <clears throat> 냄새가 못 올라오고, 어, 그리고 이제 저거하고 벌레도 못 올라오고 그런 용도로 있는 거기 때문에.
네.
근데 앞으로 설거지 하실 때 음식 찌꺼기가 최대한 안 들어가게끔 좀 해주셔야 돼요.
네네. 네네.
왜냐면 저기가 딱 밑에가 내려와 있고 물이 여기서 차면 이렇게 흘러나가기 때문에 밑에 있는 공간 여기에 혹여나 이제 막 채여서 못 내려가고 그게 쌓이면 또 막히거든요.
네네. 네.
아이고, 그래도 저도 그냥 저렇게 놔두고 가면 마음이 찝찝한데 빼서 다행이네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이게 밑에서 빼면 정말 아무것도 아닌데 그냥 열어서 그냥 빼면 되니까.
네.
근데 지금 밑에를 갈 수가 없으니까.
이거 계속 이게 물이 한 번은 잘 내려가지고 안 내려가지고.
그러니까 이게 제가 계속 그거죠. 제, 쟤를 피해서 이제 물이 흘러나갔다가 또 쟤 때문에 또 막혔다가. 아이고. 어. 얘가 큰일 했네요. 작업은 끝났습니다. 이렇게 이제 뭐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어이구, 어이구, 봉투까지. 아유, 감사합니다. 네, 잘 쓰시고 혹시 뭐 궁금하신 거 있으면 연락 주세요. 예.